씻을 때, 쌀을 씻을 때 많은 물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 물을 버리기에는 저는 솔직히 좀 너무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물은 버려지면 이렇게 수질오염이라고 하죠. 이거를 다시 정화시키기에는, 쌀뜨물을 정화시키기에는 자연히 많은 시간이 걸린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한 번에 버리기에는 너무 아까워 진한 이 쌀뜨물은 세안을 할 때 사용을 하거나 혹은 세 번째 쌀뜨물부터는 모아서 국을 끓일 때 저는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다섯, 여섯 번이 넘어가게 되면 이렇게 맑은 물이 나와요. 그러면 이 맑은 물은 나중에 밥을 다 먹고 설거지 할 때 처음에 이제 그 더러운 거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처음에 애벌 세척할 때 저는 이 맑은 물을 사용을 합니다. 오늘은 몸에 좋은 연근 뿌리 채소 밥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평소에 연근은 조림 또는 전, 그리고 카레에서 넣어서도 한 번씩 먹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리를 하지 않고 밥에서 넣어서도 종종 먹기도 합니다. 을 해서 얇게 연근을 편쓴 다음에 초무침을 해서 먹어도 참 좋은데, 저처럼 아이들이 있는 집은 매운 것을 못 먹기에 이렇게 밥에 넣어서 먹는 방법을 자주 하곤 하죠. 껍질 벗기는데 생각보다 저는 약간 번거로운 게 있어서 귀찮잖아요. <laughs> 그래서 한번 할 때, 사올 때 이렇게 껍질을 벗겨놓고 냉장고에 두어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게 갈변이 되긴 하지만 식초를 넣거나 갈변 방지를 위해서 다른 걸 넣는 거는 이 연근 자체에 있는 좋은 성분을 없애는 역할을 하기에 그냥 갈변이 돼도 저는 사용을 합니다. 밥을 하면서 이렇게 익어지면 밥맛이라고 해야 되나요? 밥맛이 있어서 아이들이 좋아해요. 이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물량은 평소에 밥하는 양과 동일하게 합니다.
치우 뭐해? 치우야. 에? 뭐 하는 거야?